국민평균 오 등급. 멍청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라. 국평오라는 말이 있다. 국민평균 오 등급이라는 말이다. 고지능자여, 당신은 어떻게 오 등급을 받을 수 있는지가 의아할 것이다. 하지만 오 등급이 국민평균이며 수능 오 등급은 실제로는 평균보다 높은 지능이다. 실제로 대한민국의 전체 세대를 아울러 계산하면 국민평균은 칠 등급에 가깝다고 보면 된다. 지금부터 내가 그것을 증명하겠다. 일. 수능 세대는 그 윗 세대보다 똑똑하다. 보이는 그림은 현재 천이십 세대와 오백팔십육 세대의 독해력 시험 결과이다. 현재 젊은 세대의 독해력은 세계 최고 수준인 것에 비해 단순 암기식의 학력고사 및 예전에 교육을 받았던 오백팔십육 세대의 독해력은 오이시디 꼴찌 수준이다. 수학, 영어 실력은 두말할 것도 없다. 수능이 윗세대보다 압도적으로 어렵다. 이. 수능 오 등급의 실제 위치는 중간 이상이다. 두 번째 그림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평가원과 실제 수능이 그림에서 보이듯이 고삼 수시 합격 및 수능 포기 인원이 상당하다. 그에 반해 실제 수능에서는 N수생이 대거 투입되기에 모집단의 수준은 상당하다. 삼. 세 번째, 수능을 치지 않는 동년배 인원도 많다. 전국의 특성화고, 예술고, 마이스터고 등 수능을 응시하지 않는 비율은 전체 고등학교의 이십오 퍼센트이다. 통계청 피셜. 즉 방금 두 번째에서 봤던 자료에서의 고삼 응시 인원에 전혀 포함되지 않는 인원도 상당히 많다는 얘기다. 사. 만약 당신이 이과였고 삼 등급대 이상의 취업률이 꽤나 괜찮은 공대 이상의 재학 중이라면 당신의 지능은 상당히 준수한 편이다. 지금 보이는 그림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통합문이과 통합수능에서 문과가 개박살 났다는 통계이다. 수학은 일 등급의 구십오 퍼센트로 압도적이고 국어 일 등급의 팔십 퍼센트가 이과생, 영어 일 등급의 칠십 퍼센트가 이과생이다. 물론 당신이 예전에 수능을 치던 모집단의 비율과 지금은 당연히 다르겠지만 말의 요점은 당신이 수능을 칠 때 같이 경쟁하였던 이과 모집단의 수준이 굉장히 높다는 점이다. 게다가 정신은 문과가 국어 영어를 더 못함에도 불구하고 공대 자연대 경쟁은 따로 했기 때문에 당신이 괜찮은 공대의 취업률이 좋은 공대 이상을 다니고 있고 수학적 능력에 결함이 없다면 당신의 수준은 실제 수준은 꽤나 높다고 볼 수 있다. 오. 그렇다면 진짜로 객관적인 수준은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 필자가 생각하기엔 문이과 나뉘기 전에 고일 모의고사 성적을 보면 윗세대와 특성화고를 제외한 실제 청년들의 지적 수준을 대강 감안할 수 있다. 고일 삼월 모의고사는 중학교에서 넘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유형에 익숙하지 않기에 이천십팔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등급 컷을 살펴보자. 문과 플러스 이과 예체능 플러스 수능 탈주 인원 모두 포함된 모집단에서 일 등급 컷 구십육 점 점인 국어시험에서의 전국 평균은 육십일 점이다. 일 등급 컷 팔십사 점인 수학시험에서의 전국 평균은 서른네 점이다. 이쯤에서 반박이 나올 수 있다. 수능이 지적능력의 척도인가? 나의 대답은 이러하다. 수능이 지적능력의 절대적인 아니지만 국민의 평균적인 수준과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납득하기 위해선 수능만큼 좋은 척도도 없다. 실제로 명문대생들 중에서도 소수를 제외한 대부분의 대학생들은 수능을 준비하는 것만큼 공부하지 않는다. 또한 수능에서 특히 국어와 수학의 경우 독해력과 논리력을 측정하며 아이큐 검사와 다르게 끊임없이 모의고사를 치기 때문에 유형이 생소하다는 반박도 커버칠 수 있다. 즉 전 국민이 모두 야간 자율학습 이란 걸 하고 끊임없이 유형을 연습하는 사고력 테스트의 점수이기에 국민 평균의 지적 수준이 어느 만큼인지 가늠하는 데는 이만큼 객관적인 자료를 찾기 쉽지 않다. 또한 그 와중에 한국인의 아이큐는 전 세계 삼 위 안에 들 정도로 똑똑하고 입시도 전 세계에서 가장 치열하다. 그런 한국에서 티오피 십 안에 드는 명문대를 나왔으며 특히 당신이 이과였다면 당신은 전 세계 영 점 오 퍼센트의 브레인임에 틀림없다. 당신이 살아가면서 알아야 할 사실은 모든 사람이 당신과 똑같은 조건이 아니기에 이 세상엔 정말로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인정하고 의견을 전달했는데도 상대가 말귀를 못 쳐 핥아먹으면 침묵을 하는 것이 당신의 처세에 좋을 것.